자, 여러분들 이제 월드 십삼 릴리스 타워 비상통로 이입니다. 가장 어려운 구간입니다. 여러분들 가볼게요. 스타트. 여기에 퍼플 코인 있는 거 바로 먹어주고, 우리 힐러를 지켜라. 아, 역시 쉽죠 여러분들. 기가 막히죠.
완료입니다.
여긴 지금 안 열려서 못 먹고. 어? 잠깐만, 여기 비밀 통로 맞아.
평범한 나무는 이런 작은 승리 아무 의미도 없어.
그리고 뭐 이거야 뭐 쉽죠. 이건 미리 돌만 치워놓으면 돼요. 미리 돌 치워놓고 이러면 싹 열리기. 자, 그럼 밑에 가서 이거 먹고, 그리고 스타피스까지 먹고. 아, 근데 진짜 소희 너무 좋지 않아? 최고야, 최고. <laughs> 어, 화장실. 진짜 이거 만약에 캐릭터 육성이 덜 돼 있으면 엄청 빡셀 것 같은데. 여기 애들이 인간적으로 너무 아파요. 진짜 육성이 아예 안 돼 있으면 너무 힘든 곳. 아까 발전기를 돌렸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. 원래 이쪽도 막 막혀있고 막 그러거든. 진짜 엄청 힘든 곳이죠 여기.
내 담배?
아이, 쉽다. 오구마랑 큐 중에 누구부터? 딜러 없으면은 무조건 큐부터 해야죠. 원래 초월 순서도 탱커, 아니, 그러니까 딜러, 탱커, 힐러 순으로 하는 게 사실상 가장 안정적이긴 하거든. 미군같이 약간 좀 예외적인 케이스 제외하고는요. 다 끝냈다. 아, 깔끔.